한다친구, 와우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다친구입니다. 야, 이게 얼마만에 본사 촬영입니까? 지금 그러니까 제가 진작에 본사에서 편안하고 어? 이런 안정감 있는 촬영 많이 하자고 했잖아요. 자, 오늘은 제가 뭘 하면 됩니까?
오늘은 되게 특별한 부탁이 들어와서 한다친구가 그분의 부탁을 좀 들어줘야 돼요.
특별한 부탁이요? 아, 뭐 얼마나 특별한, 혹시 또 회장님이라도 나오시나요?
아닙니다. 오늘의 특별한 부탁은 돌멩이입니다.
네? 돌멩이요? 아니, 이 돌멩이가 무슨 특별한 부탁을 한다는 거죠?
안녕하세요. 저는 한독 제품 정보 팀원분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정돌이에요. 요즘 우리 팀원분들이 더워지는 날씨에 유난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한다친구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?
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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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야, 이거 신박하다, 신박해. 아, 이제 점점 창의적으로 일을 시켜먹네. 아, 이러면 뭐 안 들을 수가 없지. 반려 돌멩이가 저한테 부탁을 했기 때문에 일단 뭐 가볼게요. 어디로 가면 됩니까?
자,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아, 오케이. 가봅시다. 그러면 신박한 거, 어우, 갈수록 신박해진다니까. 다시 한번 얘기해볼래? 한다친구, 와우. 아, 여러분, 한다친구가 이 제품 정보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. 오, 저... 사람이 왔는데 어? 아는 척도 안 하고 인사도 없고 핸드폰 문자 소리만 계속 들리고. 저, 저기 선생님, 좋았어요, 저.
드디어 오셨군요.
이 리액션 뭐지? 짜고 치는 듯한 이 어색한 리액션은 마치 여기는 뭐 로봇들만 모여서 일하나요? 잉, 잉, 이런 느낌? 잉, 네, 선배님 안녕하세요. 여기가 이 반려돌멩이 이 정돌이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다는 제품 정보팀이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무슨 일로 혹시 오셨을까요?
정돌이라는 친구가 이 제품 정보팀 이 직원분들께서 날도 덥고 일도 많고 너무 힘들어 하신다는 이야기를 저한테 직접 들려줘가지고 와서 일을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정돌이가 말을 한다고요?
한 번도 못 들어보셨어요? 피디님 아까 정돌이 얘기하는 거 같이 들었잖아요, 그죠? 와, 이런 식으로 또 사람을 바보를 만들고 또 제가 오늘 제품 정보팀 업무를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
아, 너무 환영입니다. 어서 오세요. <laughs>
네. 근데 이 제품 정보팀 뭐 하는 팀이에요?
저희 팀은 한독에 있는 의약품과 의료기기, 식품들에 대해서 고객분들께 정보를 제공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오늘 제가 어떤 업무를 해야 될지 선배님께서 좀 도움을 주시는 건가요?
네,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일이 바쁘고 뭐 날이 덥고 힘들다라고 이제 정돌이가 얘기를 했는데, 아니, 빈자리가 이렇게 많아.
그쵸.
아, 내가 볼 때는 여름 휴가철이라고 다 휴가 떠나셔가지고 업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오해하셨어요. 지금 이미 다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
어디? 어디 어디 어디?
모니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택근무를 다 하고 있습니다.
아, 코로나 뭐 거리두기도 좀 많이 완화됐는데 아직도 재택근무를 하신단 말씀이세요?
저희는 원활한 상담을 위해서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저희는 스마트 워크를 지금 지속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.
음. 아, 역시 다 이유가 있어요, 그렇죠? 제가 오해했어, 오해했어.
맞습니다. 음. 음.
자, 그럼 제가 오늘 어떤 업무를 도와드려야 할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음. 네. 네, 도와주실 게 너무 많은데 일단은 한번 저를 따라와 보실까요?
아, 그럴까요?
네.
가시죠, 가시죠. 선배님, 이쪽으로 오자고 해서 왔는데, 아, 뭐 아무것도 일거리가 없는데 뭐 하면 되죠?
이거 다 포장하시면 됩니다. 네.
아, 이거를 하나씩 다 포장해야 된다고요?
네.
아, 농담도 잘하시네. 그냥 이걸 딱 해가지고 딱, 딱 해서 그냥
하면 되는 거 아니라고요?
아니에요. 아닙니다. 네.
장난해 지금?
아니요, 장난 아닙니다.
아니, 이게 몇 개야 이게? 이거를 하나씩 다 포장해야 된다고요, 이거를?
네, 포장 다 하셔야 됩니다.
왜?
아니, 아까 뭐 제품 정보팀이라고 어?
응.
제품에 대한 정보를 고객들에게 쫙 안내하고 막 되게 멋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웬 물류회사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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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택배회사요?
오해하셨어요. 저희는 의료기기, 식품 관련해서 불만을 접수를 하고 회수하고 검수부터 저희가 새 제품을 발송해드리는 것까지 저희 부서에서 총괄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.
어. 그거를 다 하신다고요?
네, 다 하고 있습니다.
아니 이거
하나하나씩 다 포장하려면 시간 엄청 많이 들 것 같은데
하셔야 됩니다.
일단 뭐 네, 일단은 뭐 몸 쓰는 거 제가 잘하니까 좀
네.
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, 이거?
요행이 없어요. 그냥 하셔야 해요.
이거
네.
되게 많으니까 오늘 이거 택배 다 포장하고 어, 가면 되는 거죠?
네. 네. 아니요. 하실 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.
더 있다고요?
어떤 일이죠?
대구에 가셔야 합니다.
백?
대구는 내가 얼마 전에 갔다 왔지. 플로깅하러 갔다 왔는데 대구는 왜 가요?
저희가 의약품 회수건이 한 개 생겼어요. 가셔서 의약품을 회수해 주셔야 해요.
택배 보내면 되잖아요, 택배.
아니에요. 안 됩니다.
왜, 왜 의약품 택배가 안 된다고요?
네, 의약품이 택배로 거래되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직접 가셔서 손으로 직접 받아오셔야 돼요.
그래서 제가 혹시 대구를 가야 된다는,
네, 가셔야 돼요.
아, 이거는 얘기된 게 잘못된 것 같아요, 피디님. 이거. 아, 나 못 가. <laughs> 뭐 이런 <laughs> 일 있어. 안 돼. 못 가, 못 가. 가, 가. 철수, 철수, 철수.
어디 가세요?
안 해, 안 해.
<laughs>
제가 아까는 너무 경솔했습니다, 선배님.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다음 제가 도와드릴 업무는 어떤 거죠?
이 책을 다 공부하고 숙제해 오시면 됩니다.
책을 제가 다 공부를 해야 된다고요? 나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저는 업무를 달라고 했는데 이 공부할 거를 주시면 저는 어떤 업무를 도와드려야 될지 정말 헷갈리고, 저는 공부가 아니라 업무를 하고 싶은데 아, 라임 지렸다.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좀 궁금한데 이거 왜 공부해야 돼요, 이거?
업무를 하기 위한 기초라고 생각을 지금 해주시면 됩니다.
업무를 하기 위한 기초, 제품에 대해서 이 고객님들에게 안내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공부할 게 왜 이렇게 많아요?
맞죠. 맞. 저희 제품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전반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서적들을 다 공부하시고 숙지까지 완벽하게 하셔야 전화기를 드실 수 있어요.
네. 메커니즘. 네.
이거부터 다 영어야 또.
저희는 영어도 다 출중한 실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한다 친구도 충분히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음. 이게 그러면은
한독에 있는 모든 제품에 대한 뭐 지식도 다 네,
음. 음. 그쵸.
알고
계셔야겠지만 제품에 대해 안내를 하기 위한 다양한 이 전문 지식들도 다 공부를 하셔야 된다.
그쵸. 음. 맞습니다.
뭐 이런 서류도 있던데
저희는 한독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을 듣고 중요한 부분만 추려내가지고 상담에 직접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
교육 꾸준히
공부하고 계속해서 발전하고
맞아요.
성장해야만.
업무를 하실 수 있는 거네요. 아, 결과적으로 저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<laughs> 가겠습니다.
맞습니다.
나 안 돼, 난 안 돼. 깔끔하게. 아, 진짜 어, 알파벳 막 머릿속에 들어왔더니 아, 너무 힘든데 나가서 커피 한잔 하시죠, 선배님.
음. 아, 그럴 수 없어요.
아, 왜?
왔는데 후배 커피 한 잔 사주고 또 그래.
안 됩니다.
왜요?
저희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희 시간에 자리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커피 타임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
아니 커피도 안 먹이고 이렇게 일을. 아까부터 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저기 뭐 이렇게 자격증이 네 개가 딱 걸려 있어요.
저희는 전문적인 상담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상담과 관련된 자격증을 저희 팀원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.
그 자격증도 따고 공부도 하고 전화도 받고 택배도 싸고 뭐.
그쵸. 그쵸. 그쵸.
뭐 안 하는 일이 없으시네. 제가 듣기로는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해서 개선하는 뭐 아이디어도 내고 막 제품도 막 바꾼다면서요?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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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아이디어를 직접 내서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개선점을 매번 논의를 하고 있고요.
오.
의견을 냈던 게 반영이 돼서 지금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.
어벤져스 팀이라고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쯤 하고 몸만 조금 더 쓰는 일 하다가 네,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커피도 너무 먹고 싶고 배도 고프고.
하시면 안 돼요.
왜죠?
공부 더 하시고 저희 업무 도와주시고 가셔야죠.
전화를 받나요, 제가 그러면?
더 하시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거 진짜 돼요? 뭐야 뭐야 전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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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받아? 내가? 어떻게? 아, 뭐, 한독 제품정보팀. 오케이. 네, 한독 제품정보팀입니다. 아, 제가 이 전화를 받아보니까 대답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 아니 이거 하루 공부해가지고는 제품정보팀 일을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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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분명히 black consumer들 있을 것 같단 말이지. 약이 반밖에 없으니까 뭐 약 새로 다 보내달라 뭐, 뭐 이런 black consumer들 있지 않나요?
실제로 있습니다.
어? 뭐야? 어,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?
전 여기 팀장입니다.
아, 아 그런 black consumer가 있단 말이에요?
있습니다, 실제로.
어.
그래서 이런 경우는 저희 회사에는 큐에이라고 해서 품질을 검사하는, 담당하는 팀이 있어요. 제품을 회수를 해서 실제로 얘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업무를 해주는 부서에 의뢰를 합니다. 불량이 아닌 상황이 많죠.
말 그대로 black consumer네요. 그 후속 조치는 어떻게 하게 되나요?
의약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조사 결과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
아, 네, 팀장님 말씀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있구나, 이 black consumer가. 선배님, 제가 오늘 진짜 이 제품정보팀에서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을 보내봤는데 되게 다양한 영역에 이 넓은 지식을 엄청 깊게 다 이해하고 있어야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
대단하다, 진짜. 배가 조금 아파서 화장실을 좀 가야 될 것 같기는 한데
아, 근데 한 가지 하실 게 더 있기는 해요.
네.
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.
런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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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디 가세요? <laughs> 맛있는 점심 사드리려고 했는데.
한다친구, 지금 숨어서 뭐해요?
아, 저 빨리, 네, 도망가야 돼, 빨리.
오늘, 아니, 오늘 제품정보팀이랑 반려돌을 만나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
아, 반려돌 처음에 믿지 않았는데 있네, 진짜 있어. 아니, 무슨 돌멩이를 키우나 했더니 진짜 아, 막 뭐 상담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정말 전문적인 일 많이 하는 팀이다 보니까 반려돌멩이 키울만 합니다. 같이 생활할 만해요. 근데 제품 정보팀 진짜 대단하다 진짜. 어, 근데 선배가 또 찾기 전에 빨리 튀어야 되는데.
오늘의 하루를 한마디로 정리를 해본다면?
내 품속에 따뜻한 돌? 에? 미션 끝이라고요? 아, 뭐 장난, <laughs> 이런 장난, 이런.